네, 식구들, 지금 몇 개를 조금 박스 작업을 했는데요. 이번 12월 달에도 저희 교회 식구들 가운데 교회 안 나오는 분들 또는 교회를 좀 등진 분들, 교회랑 거리를 둔 분들 또는 좀 선물을 나눈 분들을 추려서 명단을 한 31팀, 예, 개인도 팀으로 봐서 따졌을 때 31팀 정도로 해서 지금 섬기려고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사실은 이제 오늘 조금 할 수도 있는데 이제 오늘 코로나 상황이 좀 좋지 않아서 그냥 보내고 이제 금요일 날 좀 작업을 하려고 합니다. 그래서 이제 우리 식구들, 제가 이제 우리 식구들하고 우리 청년들하고 이제 박스 작업을 해서 이름까지 적어서 이제 이쪽 도로가 창문 밑에다가 이제 비치를 할 건데, 여러분들 뭐 1,000원짜리도 뭐 2,000원짜리도 좋으니까 마음을 담아서 그 섬길 영혼들 위해서 기도하시면서 마음을 담아서 함께 보내면 좋을 것 같고요. 또 롤링페이퍼가 있으니까 또 편지 쓰는 그런 게 있으니까 우리 청년들한테 물어봐서 나도 편지를 좀 쓰고 싶다는 분들은 또 장년층들 가운데도 편지를 써도 괜찮습니다. 그래서 이번 12월 달에도 좀 소외되고 영적으로 눌리고 또 악한 영한테 속아서 교회를 거리를 두고 있는 그런 영혼들을 섬기는 그런 귀한 시간이 되기 원하고 또 그로 인해서 한 영혼이 주님께 돌아오기를 원합니다. 모든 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영광을 돌립니다.